베이징 등호 사인 연합뉴스, 심재훈 특파원 등호 사인 문재인 대통령의 이달 십삼 일 방중을 앞두고 베이징에서 한중 교류 행사가 연이어 대규모로 열린다. 한중 양국 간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티에이치에이디 사드 갈등으로 경색됐던 한중 관계가 문 대통령의 방중을 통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정상회담이 개최되는 걸 계기로 우호 분위기로 바뀌는 모양새다. 지난달 이십팔 일 중국인의 한국 단체 관광 금지 조치가 일부 지역에서 해제됐으며 차후 단계적으로 해제 지역이 확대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. 한국 기업에 대한 중국 당국의 제재 조치도 조만간 풀릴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다. 십 일 베이징 소식통에 따르면 이달 십일 일 한중 고위급 싱크탱크 포럼이, 십이 일 한중 디지털 무역 포럼, 십삼 일 한중 비즈니스 파트너십과 한중 중소기업 상생협력 포럼 등이 각각 베이징에서 열린다. 한 소식통은 사드 갈등이 심할 때만 해도 한중 간 대형 교류 행사를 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고 특히 중국 측 인사를 초청하기 어려웠다면서 그러나 문 대통령의 십삼 일 방중을 앞두고 양국 교류 행사가 쏟아지고 있다고 말했다. 십일 일 베이징 포시즌 호텔에서 한국 측의 국립외교원, 중국 측의 차하얼학회 중국인민외교학회 공공외교학회가 공동 주최하는 한중 고위급 싱크탱크 포럼에는 박은하 공공외교대사 이외에 한팡민, 차하얼학회 회장 겸 중국 정협외사위원회 부주임, 차관급, 장궈빈 차하얼학회 비서장 등이 참석한다. 이 포럼은 문 대통령의 방중을 앞두고 중국 학계 인사들을 대상으로 한국 측 입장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려는 목적으로 열리며 한반도 정세에 대한 객관적 평가와 한반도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될 전망이다. 십이 일의 한중 디지털 무역 포럼은 한국무역협회와 중국국제전자거래중심 주최로 베이징 프리왈리 호텔에서 디지털 무역 한중 경제 교류의 신모델이라는 주제로 개최된다. 이 행사는 산업통상자원부와 중국 상무부가 후원하며 한중 양국 간의 디지털 무역 방안이 논의될 예정이다. 십삼 일 베이징 국가회의 중심 컨벤션센터에선 코트라 주관으로 한중 비즈니스 파트너십이 열린다. 이는 한국 기업 백칠십 개사, 중국 기업 오백여 개사가 참가하는 대형 행사다. 같은 날 한중 우수 기업 상담회와 한중 스타트업 진출 상담회, 온라인 플랫폼 입점 상담회, 글로벌 파트너링 상담회, 한류 콘텐츠 홍보관 운영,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가 진행되며 하나투어와 아모레, 현대자동차는 별도 기업관을 차려 홍보한다. 중소기업연합회와 중화전국공상연합회도 십삼 일 차이나월드 트레이드센터에서 한중 중소기업과 상생협력을 주제로 포럼을 한다.
President 이십일 골뱅이 inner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일 십사, 십일 송고.